내 몸을 써서 헤드를 공 뒤에 넣을 줄 알아야지만 짧은 거리, 긴 거리 원하는 만큼의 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이해될까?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골프톡의 김진규 프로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웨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 이 웨지는 뭐가 있을까? 손을 쓰냐, 몸을 쓰냐, 몸의 회전을 하냐, 다리 넓이는 어떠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딱 해봐야 될 연습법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이게 짧은 구간을 갈 때 사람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이거야. 아, 저거보다 크게 치면 안 돼. 그러면 사람의 몸이 다 움직이고 그때부터 손으로 이렇게 가잖아. 이거 좋은 방법이기는 해. 내가 손으로 잘 컨트롤할 수 있다. 근데 여기는 평지로 되어 있는 어차피 연습장이야. 매트고 이런 부분이라 그냥 뒷땅이 나도 이렇게 쓸고 지나갈 수가 있어. 근데 우리가 이제 필드에 나왔어. 필드에 나가면 잔디도 있고 흙도 있고 모래도 있고 잔디도 길고 짧고 여러 가지의 상황이 생각이 생기잖아. 그러면은 그 부분에다가 손보다는 몸을 써보는 건 어떤가 라고 얘기하고 싶어. 그럼 몸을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될까? 자, 그냥 한번 얘기해 볼게. 지난번에 드라이버 스윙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잖아. 어깨를 좀 이렇게 써보라고 얘기했어. 잘 봐봐. 어깨가 올라가면 내려오면 맞아. 그지? 어깨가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나오면 맞아. 어깨가 제자리 있고 팔만 갔다 오면 또 맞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오른쪽 어깨가 어느 위치로 빠지냐를 알고 있어야 돼. 이해돼? 자, 그러면은 어프로치야. 스탠스는 골반 넓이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그냥 스스로가 알아서 하고, 열어놓고 그만큼 돌려주고 그냥 밑을 쓱 긁으면 뜬다, 이런저런 것들을 있어. 이건 스킬적인 부분이니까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어깨 사용법에 대한 연습을 해보자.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인 거야. 왼쪽 어깨를 넣으라는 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를 넣어보라는 거야. 올라가면 오른쪽 어깨를 넣어. 어때? 잘 맞지? 다시 볼게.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오른쪽 어깨를 이게 무슨 생각일까? 결국 웨지할 때는 공의 위치, 공을 정확하게 타격해? 아니, 내 몸을 써서 헤드를 공 뒤에 넣을 줄 알아야지만 짧은 거리, 긴 거리 원하는 만큼의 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이해될까? 다시 볼게. 손으로, 그래, 손으로 좋아.
내가 손으로 쓸 수 있는 거를 열심히 연습했다면 이런 부분은 상관없어요. 하지만 정확도, 그 다음에 상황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깨가 손보다 더 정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연습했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은 이 웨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오른쪽 어깨로 백스윙 올라가고 오른쪽 어깨로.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고 저는 골프톡 김진규 프로였습니다. 여러분, 이 골프가 여러분한테는 어떤 걸까요? 제 얘기를 먼저 좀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좀 질문을 몇 가지를 해볼게요. 저는 일단 19년도 초에 그 매형의 스윙을 보면서 저 사람은 저렇게 치는데 씨, 나는 왜 못 치는 거야 이런 <laughs> 생각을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좀 악이 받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열심히 해서 필드 나가면 5번 만에 싱글 치고, 그러다가 보니 뭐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고요. 뭔가. 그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골프는 어떤 의미고 어떤 걸까라고 이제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떤 목적을 갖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좀 더 잘 치고 싶고 또 열심히 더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갖고 있는 건 솔직히 어려운 그런 건 아니에요. 티칭 프로라는 거는 그냥 여러 군데 이런 사단법인들이 있어서 거기에서 쉽게 내가 어느 정도 타수만 치면 자연스럽게 티칭 프로라는 걸 주게 되는 이런 절대평가. 근데 KPGA 같은 경우는 상대평가다 보니 어마어마한 노력도 필요하고, 시간적으로 봤을 때 뭐 올해 나도 보면 40 초반이지만 운동을 좋아하고 또 운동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어떤 목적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티칭 프로를 도전하게 됐고, 여러분한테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여러분들은 그냥 공만 치는 연습하지 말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제안을 좀 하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좀 찍었어요. 뭐 일단 서두는 좀 길었는데, 그러면서 좀 깨달은 것들에 대한 여러 몇 가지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독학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뭐 레슨을 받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근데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될 부분 한 가지를 얘기를 하면, 이 코어를 잡는 게 진짜 중요한데, 자 보면 이 코어라는 건 내가 상체를 늘려서 쓰는 거지 내가 엉덩이를 뒤로 빼서 쓰는 게 아니야. 이해돼? 잘 봐. 상체를 늘려서 쓰고 무게에 힘을 뺐을 때 코어는 이렇게 잡혀. 근데 엉덩이를 빼고 상체를 내렸으면 코어는 떨어지고 허리 힘으로 이렇게 어드레스 자세가 만들어지게 돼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니까 여러분들의 어드레스 자세에 대해서 한번 다시 공부를 해보는 게 좋겠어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스윙을 하는지 알고 내 몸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가져보고 생각해보는 게 좋겠지 않겠나. 그러면 여러분들의 골프도 재밌어질 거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수도 칠 수도 있을 거고 원하는 거리도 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이런 말을 좀 해봅니다. 이해됐어? 자, 오늘도 골프톡 김진규 프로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